아, 요즘 영화 볼 거 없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CGV입니다. 혹시 찾으시는 영화 있으실까요?
요즘에 액션 영화 있을까요?
액션이라면 하나 있는데 추천해드릴까요?
네. 뭔데요?
이번에 마블에서 나온 신작인데요. 암살자의 길을 거부하고 자신의 진정한 힘을 깨닫는
히어로 샹치의 이야기를 다루는 슈퍼히어로 액션 블록버스터입니다.
야, 그거 재밌겠다.
티켓 드릴까요?
네.
그럼 초인적인 힘을 느끼실 수 있도록 6층 4DX관으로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야, 벌써 의자가 흔들려. 어떡해.
안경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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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신발도, 신발도.
야, 진짜. 재밌겠다. 야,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함성 소리.
All I ever wanted was a normal life.
My son, the Ten Rings gave our family legendary power.
추워.
Show me you are strong enough to carry them.
I'm nothing like you.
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우리?
Change my name. Start a new life.
You can't outrun your destiny.
I'm not afraid of you.
가동이요. 아, 맞아. 영화관 있지. 왜 이렇게 생생해?
여기 재밌지? 4DX 재밌지? 한 번 더 볼까? 한 번 더 볼까?
샹치는 4DX로.